네, 안녕하세요. 영호농원 송준호입니다. 현재 저는 블루아이스 밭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 뒤에 보이는 게 이게 전부 블루아이스입니다. 지금 이 블루아이스 같은 경우에는 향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지금 여기 밭에 들어오면 이 피톤치드 향기가 굉장히 좋고요. 어, 그리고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어, 블루아이스 판매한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연락을 또 주셨습니다. 그래서 일 미터 오십 규격을 지금 어, 몇 개 이렇게 판매를 했고요. 어, 그리고 많이 이렇게 문의를 또 주시고 블루아이스를 관심을 어, 가져주시는 걸 보면 블루아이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것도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블루아이스를 이렇게 굴취를 군데군데 했고요. 어, 그래서 이 블루아이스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어떤 분께서 이 블루아이스를 식재를 했는데 어, 이백 주를 식재하셔서 두 주밖에 살지 못했다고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이 블루아이스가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사실 블루아이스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그렇게 잘 발달되는 나무는 아닌데요. 그렇다 보니까 이 블루아이스는 특히나 작업자의 그 숙련도가 굉장히 중요한, 어, 나무입니다. 그래서 블루아이스 같은 경우에는 굴취 작업을 할 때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하자가 어, 많이 나냐 많이 나지 않냐 이게 굉장히 많이 갈리는데요. 어, 그래서 제가 이번에 굴취 작업을 하면서 느낀 건데 이 나무 자체가 어, 약간 어, 유연성이 있습니다. 가지 자체가 유연성이 있는데 어, 그런 점 때문에 굴취 작업을 하고 뭐 운반 중이나 그리고 또 뭐 이렇게 삽을 통해서 굴취를 할 때 뿌리가 절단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 작업자가 충분히 이런 부분을 인식을 하고 뭐 상차를 할 때나 그리고 운반을 할 때, 어, 나무를 굉장히 이 뿌리가 흔들리지 않게 그리고 조심스럽게 이렇게 작업을 하고 운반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래서 블루아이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점만 잘, 어, 한다면 뭐 당근 작업도 굳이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그런 점만 잘, 어, 유의하시면 굉장히, 어, 이식도 잘 될 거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또 제가 지금까지 팔았던 나무 중에 죽었던 나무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작업자 같은 경우에는, 어, 정말 완전히 프로시거든요. 저희는 계속 굴취 작업만 하고 전문적으로 이런 나무 굴취만 하시는 분들과 계속 일을 하기 때문에, 어, 굴취에 대해서는 굉장히, 어, 자신이 있고요.
그래서 이 블루아이스 같은 경우에는 어, 특별히 이렇게 굉장히 신경 써서 굴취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블루아이스는 꼭 운반하실 때도 두 손으로, 한 손은 뿌리를 잡고 한 손은 가지를 잡고 이렇게 운반하셔야 되고요. 어떤 분들 보면 이 가지만 이렇게 한 손으로 잡고 이렇게 덜렁덜렁 들고 가시는 분도 계시던데, 그렇게 하면 그 속에서 뿌리가 흔들립니다. 그래서 죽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꼭 유의하시고, 또 뿌리 분이 너무 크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닙니다. 뿌리 분이 너무 크게 되면 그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오히려 나무가 어, 그 속에서 끊어지는 현상이 많이 발생하고요. 어, 정분, 그러니까 정확하게 그 규격대로 이렇게 분 작업을 해주는 게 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블루아이스 밭에서 영상을 어, 찍어 봤습니다. 네, 이상 영호농원 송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